백스윙 들어서 이제 골프 처음 치시는 분들, 안 해보신 분들이 공을 맞추려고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 때문에 붙이라고 하는 것 뿐인데. 네, 안녕하세요. 조도현입니다. 자, 아이언거리 멀리 치고 싶죠. 아이언거리는 사실은 아, 멀리 치는 방법이 있어요. 대개들 보면은 드라이버는 얼추얼추 굴러서 다 간다고 하시는데 아이언 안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외려 저희는 아이언이 더 많이 가는데 요령이 뭐냐 하면요, 아, 첫째는요, 아이언 칠 때 대개들 똑바로 친다고 요걸 좀 이렇게 빨리 접는 사람들이 있는데 반대예요. 그리고 또 이제 실수하는 유형을 말씀드리려고 해요. 똑바로 치려고 요걸 스윙을 작게 하는 분이 있고, 멀리 가려고 하면 무조건 찍어 맞으면 더 간다고 하는데, 찍어 쳐서 멀리 가는 건 로프트가 많은 클럽들, 그리고 요렇게 일반적으로요, 뭐 오, 육, 칠, 팔 요런 게 좀 거리가 많이 나가려면은요, 스윙 아크가 커야 돼요. 그리고 가끔가다 아마추어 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백스윙 들어서 뭐 아이언뿐만 아니라 샷이 오른팔에 몸에 이렇게 붙여서 그러고 쳐야 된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결국에는 뭐냐 하면요, 우리가 이렇게 돌팔매질, 예를 들어서 뭐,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이거 뭐야, 이런 게 있으면, 자, 이렇게 붕, 붕, 붕 하는 거는요, 크게 해서 가속이 붙어서 맞아야지 결국엔 세게 맞는 거예요. 채찍 같은 것도 보면은 이렇게 티비에서 보면 채찍 같은 거 이렇게 영화에서 이렇게 쭉 하면 크게 들어와서 촥 맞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사실 얘도 우리가 이제 방향을 위해서 샤프트를 강한 걸 쓰지만 부드러운 걸 써서 타이밍이 맞으면 더 촥 멀리 가잖아요. 그러면 멀리 간다라는 것 자체는 오른팔을 몸에 붙이려고 애쓰지 마세요. 그거는 어쩔 때 쓰는 얘기냐 하면은 백스윙 들어서 이제 골프 처음 치시는 분들, 안 해보신 분들이 공을 맞추려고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 때문에 붙이라고 하는 것 뿐인데, 이거를 아, 초급자나 골프 배우시는 분들 혹은 뭐 한 중급자 정도 분께서 너무 그쪽으로 신경을 쓰다 보면은 스윙의 아크가 작아져 버리는 거예요. 그럼 결국에는 뭐 하려고 이만큼 들어요? 요만큼만 들어서 치는 사람의 효과와 똑같은 효과가 나와 버리잖아요. 그래서 백스윙을 우리가 좀 원이 커야 돼요. 그렇다고 시작부터 손이 몸에서 떨어져 가면서 쫙 크게 가라는 소리가 절대 아니고, 겨드랑이가 붙어서 들 수 있는 그 거리라는 게 있어요. 바로 우리가 이 팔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펭귄처럼 이렇게 벌렸을 때 요만큼까지는 붙어 있어요. 그 다음부터는 돌면서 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. 그 뜻은, 자, 첫째, 양팔을 편안하게 쫙 펴줘요. 펴준 후에 몸 턴이 이루어지는 데까지는 팔이 몸하고 가깝게 붙어 있잖아요. 가깝고 멀고예요.
멀리 들어야 많이 간다고 시작부터 멀리 드는 사람들은 치려고 할 때 가까워져서 치는 거랑 똑같아요. 근데 반면에 골프는 시작이 가까운 살, 사람이어야 더 이상 갈 곳 없는 이 팔이 올라갈 자리가 생기는 거예요. 멀리 들면 치려고 붙어요. 반대로 시작은 겨드랑 붙여서 우양우. 자, 여기서부터는 오른팔을 쫙 펴줘요. 그래야 스윙 원이 거치기 때문에 내려오는 이 길이 크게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. 이게 바로 아이언을 멀리 치는 방법이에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걸 붙은 채로 쳐볼게요. 붙여서 친다고 하는 건 공이 가다가 이렇게 쫙 탄도가 높아지지를 않아요. 근데 아이언 같은 경우는 탄도가 조금 높이 지켜줘야 떨어지면서 더 큰 거리를 확보하거든요. 그래서 칠 번 갖고 제가 백오십오에서 백육십 정도를 치는데, 그 요령은 시작은 뭐 우리가 이렇게 동그란 원 그리듯이 시작은 되었지만 결국에는 이 뻗음을 top에서도 유지해서 탑스윙이 멀어야 내려올 때 크게 내려오기 때문에요. 이렇게 큰 비거리를 찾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캐리거리가 지금 한 백육십 갔잖아요. 캐리거리 기준으로만 봤을 때요, 우리가 복싱을 생각해요. 이렇게 치는 힘과 크게 들어가는 힘은 당연히 큰 게 유리한 거예요. 오늘 이 시간은 아이언의 비거리 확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요. 칠 번을 들고 백육십이 간다고 했을 때는 드라이버가 허전해갖고 한 십 미터 더 가고 아이언이 십 미터 더 가면 여러분들은 한 홀에 이십 미터가 더 늘은 사람이 된 거예요. 이렇게 따지면 홀당 이십이 더 늘은 거죠. 그쵸? 그런 개념에서 거리를 늘리는 부분은 양팔을 편안하게 쭉 편다. 그 다음에 겨드랑이가 붙은 채로 우양우 왔으면 여기서는 떨어지면서 쭉 올라가는, 오른팔을 편안하게 최대한 이렇게 편 상태. 그렇다고 오버해서 이렇게 피는 건 아니고요. 어드레스 때의 그 폄을 유지해주자. 최대한 먼 상태에서 돌아가자. 요거 두 개만 머릿속에 갖고 있어도요. 우양우, 허전, 그러고 내려온다고만 느낌을 가져도요. 비거리가 이렇게 충분히 확보가 돼요.
아이언 거리가 안 나가서 고민되시는 분들은 너무 바로 들고 아크가 작거나 칠 때 너무 팔을 몸에 붙여서 내려오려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 오른팔을 허전하게 둔 상태에서 빨리 일어나지만 말고요. 옆으로 공 날아가는 걸 봐주면 이렇게 들어오는 오른팔이 엎어 들어오는 현상도 없어질 거니까 반드시 생각해야 될 건 오른팔을 좀 허전하게 좀 뻗어주자. 이것만 뻗어줘도 지금 나가는 아이언 거리보다는 반클럽은 더 나갈 거예요. 잊지 마시고 오른팔을 한번 쫙 뻗어보세요.
색다른 골프를 느껴봐. 자신감이 흘러넘쳐. 확실한 드라이버, 정교한 아이언, 더 짜릿해진 스코어. 나만의 캐디 마이에이밍. 확실한 거리, 정확한 방향, 자신감 뿜뿜 즐겨봐 골프. 마마마마.